아, 잘 잤다. 유형도 이제 마지막에 네 배. 십 대 육. 곧 있으면 네온 네 마리 만들고 메가 네온을 만들 수 있어. 예, 가, 드디어, 드디어 내 첫 메가 네온. 어, 근데 그동안 나 네온이 몇 마리였지? 네온이 다호이하고 민양이하고 민양이하고 눈냥이. 일단 미션밖에 애로 바꿔주자. 눈냥이 말고도 여기 플라잉피쉬 이만 라피하고 유형 루키 꽤 많네 나. 근데 아직 한 번도 메가네온을 만들지 못했네. 오늘 꼭 만드는 날이지 뭐. 아, 그럼 좀 자보실까? 잘라 했는데 못 말하다네. 마시고 자. 아, 잘 잤다. 이 펫은 알아서 유키 만드는 재우는 <laughs> 알아서 알아서 쉽네? 아, 왜 펫이 있는데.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진짜 조금만 더 채우면 되죠. 아, 방금 웃었던 것 같은데. 아, 맞다. 아, 띠, 음, 아무튼 놀이터 갈 필요 없고. 아, 하필 내일 그 나이네. 어, 내일 그 나이고 내일 쉬는 날이네. 그 내일 펫 학교에 데려다 줄 필요 없겠구나. 투표할 테니까. 근데 오늘 학교 가겠지. 뭐 어쩔 수 없나. 어, 내 왔어? 어, 오늘 쉬는 날이구나. 아, 머리가 아파. 다 잘래. 도전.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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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, 오늘 캠핑장 가기로 했는데. 아, 방금 맞춰다 깼네. 아, 나 이번 밤은 안 자도 되겠다. 빨빨빨리. 음료수는 왜? 음료수는 왜? 제가 음료수가, 음료수가 없어! 이따가 병원에서 몰래 가져와야겠다. 아, 캠핑장 왜 물 같은 게 없어갖고. 어, 아니, 이거 아니야, 이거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그래, 잠들어. 이 대체 언제까지 나왔길래 벌써부터 저렇게 들어가 있어? 무슨 동물이야? 응. 아, 몰라, 몰라. 여기 내 거. 다 되면 내가 가야지. 민전이 빨리 나와야지. 뭐 미쳐 기다리는데. 음, 팔 분이나 걸려. 가자. 빨리 빨리 빨리.
가장 뜨거운 걸로 먹고 싶다고? 아, 이게 잠깐만. 어, 너무 많이 타. 오, 지금이야! 먹어! 됐다, 가자. <clears throat> 아, 목 아파, 씨. 빨리 병원에서 물 빼오자. 아, 학교 가야 돼? 학교 가고 물 빼오자. 아니지, 학교에 물이 있네. 펫존은 물이 있구나. 어떻게 하든 병원에 보낼 생각이네. 병원에서 황금사과 챙겨갖고 그냥 학교 가자. 난 그게 나을 것 같아. 황금사과 먹고 봐와. 언제 내려와? 아니, 계단을 굳이 그렇게 뛰어내려야 돼? 그냥 딱 저기 딱 뭐 미션 두 개는 그 딱 미션 두 개만 깨면 딱 끝나겠는데? 아, 아, 뭐 영어 학교였어? 빨리 빨리 마실 거 마실 거. 여기 부자인 척하는 사. 안녕하세요, 부자인 척하는 사지? 돈도 꽤 모였겠다. 이따가 거기 갔다 와야겠다. 빨리 끝나. 이제, 이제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페페, 페페. 아, 빠르게, 빠르게 가야 돼. 진짜 수영해서 계속 가야 돼.
아, 자, 들어갔다. 자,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, 아, 여기서 <laughs> 좋은 거 나오면 이, 자, 바로 메가네온 할 수 있으면 좋은데, 살짝 가자. 가자! 유형! 됐어, 됐어. 어, 잠깐만요. 그래. 아, 안 돼! 잠깐만, 메가네온 못하, 못하잖아. 아, 진짜. 아, 유키. 아, 유키야, 미안해. 메가네온은 나중에 만들어. 아, 진짜. 진짜 유, 유키, 야, 어, 됐다, 됐다. 유키야, 일단 나가자. 아, 진짜. 저것도 채워야 돼? 나 그건 십 년, 그럼 나 대체 육백, 삼백오, 오, 삼백육십오 일 동안 뭐 한 거야? 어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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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들어가면 된다고? 나 돈도 되니까 낙지해야겠다. 유킨 들어가 있고. 자, 뭐 또 한 번밖에 못하겠지만. 저번에, 저번에 운이 좋아서 잠깐 황금을 얻었긴 한데, 와, 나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. 아, 저거 아무것도 아니잖아. 아, 진짜. 봐봐. 심지어 여덟 명이야. 줄까? <laughs> 다른 애들한테? 아니, 네오, 메가네온으로 만들, 생각만 하자. 아, 그러면 오늘 할 것도 끝났으니, 어! 메가네온 만들고 좀 새로운 거 가볼라 했는데 못 가잖아, 이러면. 어, 등대다. 잠깐, 등대 가보자. 등대 가보자. 등대 가보자. 등대 재밌겠다. 가자! 저 어디야? 뒤쪽인데? 등대까지만 가보고, 응. 끝내자. 등대, 등대, 등등대, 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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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대. 잠깐만. 끼부. 이럴 줄 알고 내가 또 전설 프로펠러를 얻어왔지. 문이 막혀있네? 이럴 줄 알고 하늘 위로, 좀 더 위로 가보면 되지. 아니, 어, 너무 와봤어. 아, 내 눈! 아무튼 이렇게 큰 거구나. 오, 됐다. 여기는 이제 내 헬리콥터 출발대 비행기하고 해야겠다. 유연 비행기 출발! 우하! 그대로 나 추락! 그대로 추락한다! 휴, 살았다. 비행기 운전을 해본 적이 없어서 진짜. 오, 이게, 이게, 와, 올라가는 버튼. 올라가는 버튼이 아니야! 오, 이게 올라가는 버튼. 오, 잠깐, 이제 내려가야 돼. 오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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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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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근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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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기, 기다려봐. 기다려줘. 제발 기다려줘. 아하. 이 상태 나가, 이 상태 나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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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됐다. 드디어. <clears throat> 아, 목 아파. 올라가자. 안녕하세요, 대한민국. 씨.
어, 여기서 하차요? 하차, 하차 버튼 왜? 하차 버튼 왜 이러냐? 야, 너 앉았지? 야, 너 앉았지? 응? 어, 버그 걸렸다. 와, 야, 잠깐. 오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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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! 이제 컨트롤 타면 오사가겠지. 아, 정말. 진짜, 진짜 저 비행기 어떡할 수 없나. 타자마자 내 눌러. 아니, 왜, 아니, 왜, 왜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거야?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아, 그냥 자자. 오늘도 그래도 힘든 하루였다. 응, 아니야, 아니야.